기도할 수 없을 때도 항상 기뻐하고 주께 기도하기를 날마다 쉬지 않고 내게 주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기도할 수 없을 때도 항상 기뻐하고 주께 기도하기를 날마다 쉬지 않고 내게 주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 살리라.
믿음으로 나 살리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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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라. 믿음으로 나 살리라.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관악구에 있는 무지개언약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최효석 목사입니다. 홍기성 목사와는 신학교 동기 동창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십수년 전 로마를 방문하고 한인연합감리교회에서 집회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받았던 인상과 추억이 얼마나 아름답고 많은지 최근까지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우리 홍기성 목사님께서 짧은 묵상을 영상으로 함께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을 해오셨고, 제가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시편 139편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그 부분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하나님의 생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그 생각은 참으로 보배롭다. 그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 귀하고 값진 것이다. 이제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을 주려 하는 것이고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라. 이사야 55장 7절과 8절, 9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길은 너희의 생각과 너희의 길과 다르고 더 높다. 메시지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요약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나의 생각하는 방식은 너희의 생각하는 방식과 다르고 나의 일하는 방식은 너희가 일하는 방식과 같지 않다. 다윗은 오늘 시편 139편 말씀에서 뒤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수는 헤아릴 수가 없다. 그것을 세어보려고 하지만 모래알보다도 많아서 도저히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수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고수가 되시고 우리 인간은 하수인 것이지요. 하수가 고수더러 이래라 저래라 이것이 잘못되었다 저것이 잘되었다 그렇게 평가하고 비판할 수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변함이 없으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취할 태도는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루어 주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때에 가장 적합하게 베풀어 주실 것을 기다리는 그런 태도를 갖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얼마나 보배로운지를 깨닫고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 상황이 어떻게 흔들리고 변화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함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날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